강릉 경포 해변에 고급 숙박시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경포의 랜드마크가 될 호텔이 다시 개장하고 해변의 리조트는 객실을 확충했습니다. 김인성 기자입니다.
강릉 경포해변의 남쪽 끝자락에 자리한 시마크 호텔. 지상 15층, 지하 4층, 연면적 4만 7천여 제곱미터 규모의 이 호텔은 최신 시설과 디자인을 갖췄습니다. 넓은 동해와 경포호수, 대관령 자락이 한눈에 보이는 조망을 자랑합니다. 경포해변 북쪽 끝에 라카이 샌드파인 리조트. 75실 규모의 한 개 동을 증축하고 최근에 영업을 시작했습니다. 바다와 호수는 물론 해안가 송림까지 즐길 수 있는 조망이 좋아 인기를 끌 전망입니다.
지역 의료산업과 함께 동계올림픽이 유치되면서 내국인은 물론 외국인이 많이 찾아주고 계셔서 증축을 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의 관광수요에 크게 부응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유명 관광지를 자부하면서도 변변한 호텔 하나 없던 경포 일대가 점차 달라지는 모습입니다. 4년 전 도립공원에서 해제된 지역의 건축 규제가 최근에 완화돼 더욱 탄력을 받을 전망입니다.
시마크, 라카이 호텔이 준공되었듯이 그 외에 계획되고 있는 대형 숙박시설들이 차질 없이 잘 진행될 수 있도록 시에서는 최선을 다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수준 높은 숙박시설이 하나둘 늘어나 머무는 관광지로 발전하는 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고급 숙박시설들이 잇따라 들어서면서 이곳 경포와 강릉이 명실상부한 국내 대표 관광지로의 새로운 도약을 꿈꾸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인성입니다.